현자들은 모르는 게 없다고 자부하지만, 우인의 행동 뒤엔 숨겨진 가치는 우리만 알지. 대국에서 버리는 배라는 건 없어 이번 대국은 체크메이트에서 끝나는 게 나니까 우린 동료를 기리기 위해 오늘 이 자리에 모였어. 스네즈나야는 그녀의 인생을 위해 반나절 동안 모든 걸 멈추고 애도해야 할 것이오. 스하하하하 <laughs> 고작 반나절이라네. 다들 북극 은행이 피도 눈물도 없다고 하는데 시장님의 가치거는 어째 은행가인 나보다 더 삐뚤어졌군. 로잘리는 이국타향에서 운명했어. 너희들처럼 빈계나 찾으며 숨해진아야만 숨어지내는 냉혈한 거성거장치인 절대 공감할 수 없을 거야. 그러니 조용히 닥치고 있어. 아이들이 올지도 모르니까. 아이 어이, 어이 나도 터질 구만. 싸울 때가 아니란 건 알고 있다고. 흠. 어떻게냐고? 비록 명예는 덜 끝지만 로열 판사의 대승은 여전히 안타까워. 그녀의 죽음은 우리를 멈출 수 없어. 그런데 또토르스카라무슈와 이나즈마의 신의 심장이 어떻게 됐지? 사람들은 신의 영지를 이해할 수 없는 신성한 지식으로 여기지. 신의 시선을 정복한 후에 그는 새로운 한 걸음을 내딛을 거야. 한몸 중의 광대가 온그만 지금은 관중이 없다네. 모든 순환 이생은 얼음 위에 새겨져 스네즈 나여 함께 하리라. 고귀한 얼음 영원히 우리는 필시 신노의 권능을 차지할지, 절대적인 난시. 이는 영화 폐하의 은혜이자 자비스 그대는 나무와 겹겹이 얼음 속에서 잠들었지만 내 네, 약속하신 로절린 구세겐을 그대의 관으로 삼겠노라고 그래 오늘 굉장히 젊어 보이네요. 날잖아 나한테 그말은 칭찬이 아니라는 걸. 그럼 전성기의 조각은 지금 어디 있나요? 흠 지금은 모독에 관한 실험 속에 있지. 아, 아, 아. 콜레 이 순찰 가자. 아, 네. 타이나리 스승님, 방금은 대체.